言った。本当にやっちまったのか。ヌカワールドの全部が俺たちのもの。
딴 경우를 기대하는 거냐? 이봐, 최소한의 존중을 보이라고.
予想外だった。
기적 씨.
少しは敬意を表して。
すまないボス。そろそろ連邦を目指す時だと思うんだ。
それは面白そうな話ね。
아우, 쌍 나만의 성에서 모처럼 편하게 지내던 참이었는데.
ああ、参ったわ。この小さな城で満足し始めてたところなのに。
コルターみたいなことを言い出したな。最近死体を川に捨てた。
지금 방금 누카월드 다 점령했잖아.
時間をかけて頭を使ってやる。
지금 방금 콜터랑 나를 비교하면 어떡해 진짜.
連邦に進出するつもり なら、適切な接触先とたくさんの 力仕事が必要になる。
진짜 양심이 가출했냐?
彼はヌカワールドを知り、彼はか つ てこの案を提案していた。
어이가 없네 진짜. 진짜 쌍놈이 쌍놈 쌍놈 새끼 진짜. 니도 어?
あんたが乗っ取って以来 ずっと話したが。
도적놈들이랑 다를 바 없어. 아 미친, 너 원래 레이더였지? 미안.
だがどこから手をつけていいかいい案を持ってるはずだ。
처신 잘하라고.
彼にはキャラバンの管理を任せてあるから、マーケットの。
<laughs> 이 씨발놈들. 아 근데 진짜 게이지는 영어 목소리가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쵸? 좀 아쉽네. 즐거운 우리 집, 즐거운 우리 집. 콜트한테 그렇게 쫄아가지고 그런 함정밖에 못 파, 함정을 파가지고 죽였으면서 나는 뭐만 하면 맨날 야, 니 눈 깔아라. 야, 오버보스 제대로 책임 안 지면은 그냥 다 갈아엎는다. 이러고 있어. 나쁜 자식들. 나 레이더 편드는 거 나 지금 처음이에요.
オペレーターズが一番。
내가 폴아웃 4를 뭐 자주 한 건 아니지만 레이더 편드는 건 지금 처음이야. 그래서 지금 이게 어떤 식으로 시스템이 돌아가는지 전혀 알지를 못하고 있어요. 좀 궁금하네. 레이더 도와줘가지고 이제 정착지 약탈하면은 정착지 그 막힌다고
いや、ボス。あっちでは会わなかったね。
誰かと思えば、出所がどこであ れ、いいアイデアだ。
들었는데. 아, 그래요? 효율 겁나 떨어져?
ギャングに 彼らの場好意を求めた。
아, 근데 뭐 어쩔 수 없지.
だ がギャングたちに 連邦にある 居住地から奪った領土を与えるとなると、それは、ここでの地位を固める
레이더들이 하는 게 뭐가 있어? 빼앗는 것밖에 뭐 더 있어? 지네들이 생산적인 거 한 적 있어? 레이더가 태생적으로 이게 문제가 많어. 오래 유지를 못해.
必要なこ とが 3つある。
얘들 한옥 꼬라지 보니까 정착지 점령해도 약간 좀 예상이 가요.
領地、食料、そして忠誠心だ。まず最 初にどうや るかを任せる。
아니 잠깐, 레이더 일 시키면 행복 떨어진다고?
まずは最初の大きな決断というわけ だ。
야, 진짜 게을러 터진 새끼들이네 진짜.
話し合って土地から 追い出すか。
그거 가지고 행복도 떨어질 거면 그냥 갱 탈출해. 왜 그래?
それじゃあ、よし。それでうまくいくだろう。
오케이. 아, 또 내가 가가지고 말을 해야 돼? 아, 얘네들 왜 안 와? 아니, 오버보스는 앉아있고 갱에 이제 보스들이 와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왜 뛰어댕겨야 돼? 진짜 죽여버리고 싶네 진짜.
賢い手を使って。
아, 여기로 가야 되는구나. 커먼웨스로. 아, 이제 가볼까요? 가봅시다. 빠른 이동.
설마, 설마. 설마 건어들 아직도 있는 거 아니겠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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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ああ、楽しい。
뭐야 저거?
ああ、片付けよう。今をしたな。
와, 와. 방금 봤어요? 나 진짜 개세졌어. 나 강해졌어요. 와, 미친. 와, 나 방금 충격. 개세짐. 진짜 강해졌다. 이럴 수가 있나? 이렇게 바뀔 수가 있나?
約束が違うじゃないか、トゥルーディ。その物品をよこせ。借りがあるだろう。
あんたたちみたいに毒を売りつける売人にやるものなんてないね。
얼굴이요? 얼굴 귀엽죠?
その薬のせいで息子がどうなったか知ってるの？
제 나나코예요. 완전 귀엽죠?
奴は正々堂々とそれを買っ たんだ、トゥルーディ。
오버보스예요, 오버보스. 이렇게 귀여운 얼굴을 하고 있는데 오버보스예요, 오버보스.
中 毒 になったのは俺たちのせいじゃない。
빵야! 빵야!
実に楽しかった。だよな、ボス。
아, 다노씨 같다. 네 무기는 내 거다. 아니, 울프갱 근데 내가 지금 레이더 컨셉이라 가지고 울프갱이 도와주고 싶은데요. 이 울프갱이 너무 진짜 지질이도 도움이 안 돼요. 얘 뭐 파는 것도 없고요. 그렇다고 뭐 쓸모있는 아이템을 들고 있는 것도 아니고요. 얘들 죽는 게 더 나아. 얘한테 이렇게 해서 얘 호감작 한 다음에 세일 받는 게 훨씬 나아.
すみません。
야, 우리 귀요미들 어디에 있는가? 우리 귀요미 레이더들. 빵야. 저 있다, 저 있다. 에이, 강아지들. 나 오버보스 왔어. 야로도모 슈츠게키. 에이, 근데 정착민 없잖아 원래. 정착민 있었나요? 에이, 도대체 누굴 공격하겠다는 거야? 뭐지? 아무도 없잖아. 아, 두더지지. 설마 두더지지 잡으려고 여기 온 거야? 야, 여기는 정착민이 아니잖아. 정착민이 뭐 소환되는 게 아니라 두더지 잡으려고 여기 온 거야? 아, 좀 약간 어처구니가 없네. 아, 그리고 나 여기 맨날 맨날 당했어. 오늘은 안 당할 거야 이제. 오늘은 안 당한다 진짜. 오, 어. 아니야, villaging 아니야. Villaging 아니고 저 오버보스인데, 오버보스. 저 레이더들의 엄마예요. 마마 레이더예요. 마마 레이더. 주민 3명. 아, 레이더들을 주민으로 치는구나. 그러면 이제 뭐 만들면 돼? 자원? 자원? 누카월드 라디오 전송기? 이것도 오, 이거는 뭔 근본 없는 디자인이냐? 역시 레이더들이라서 그런가?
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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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 술? 자, 그러면은 누카월드 다시 돌아가자. 누카월드 돌아가면은 할 일을 알려줄 거예요. 아, 이게 와, 이렇게 나온다. 마크가. 아, 또 정착민 죽이는 줄 알고 좀 좋아했는데 시시하네. 커먼웰스에서 첫 조공을 거둬들이세요? 조공이 있어? 오.
うちの前哨基地の範囲内に標的となり得る場所がないようだ。怖がった居住者たちから金が入ってこないということでもある。
그래.
でも自分たちの領地がうちに狙われてると考えてる。うちの領地と居住者を襲う計画のようだ。
내가 친히 가서 놈들을 가루로 만들어주지.
この手で連中を粉々にしてやるわ。
よかっ た。
고나고나니 시대 아루아.
連邦のレイダーを理解させるには武力しかない。
아니 근데 애시당초 폴아웃에서 정착민들이 이미 거주하고 있던 동네가 뭐 얼마나 있다고. 뭐 없잖아. 또 왔다 갔다 해야 돼?
ボス、何者かがガントレットに入ってきたわ。
어?
フリッチに会いに行った方がいい。
잠깐.
どうすればいいかわかる。
어? 개싸움? 이거는 해야지. 이건 해야 돼. 이건 해야 돼. 개싸움?
私を探していると聞いたわ。
警報は聞いただろう。誰かがガントレットにいるということだ。
아니 못 들었는데.
それもとても強そうなのが。
아, 쇼 한번 할 때로군.
ショーを始めましょう。
そうだ。
오케이, let's go.
に参加するよう求めた。
갱들이 꼬꼬마 왕국에서 모은 조공을 차지하세요. 그래서 여기까지 가져오면 안 돼? 아니, 지네들 손이 없어, 발이 없어. 아니, 여기다가 조공을 여기 쌓아두고 가져가라고 하는 건 무슨 심보야. 여기까지 가져와야지, 니네들이. 진짜, 아니, 오버보스를 물로 하는 건가? 진짜 걔 킹받네. 얘네들 진짜 다 갈아엎고 싶다. 돈은 니네들이 가져가야지. 내가 가지러 가야 돼? 참, 어이가 없네. 왜 이렇게 약해? 사보? 아, 오버보스가 도대체 왜 이렇게 왔다 갔다 거려야 되는 거야? 부화 좀 시키면 안 되나? 왔다. 마망 왔어요, 마망. 기다렸지? 배고프지? 밥 줄게, 밥.
すみません。
よし、いたか。
スみません?
割と近い場所で連中を目撃した。面白いことになる。
스타라이트 자동차 극장을 방어하세요? 방어? 아, 다른 갱단이 쳐들어온다 했었지? 그러면은 터렛 깔면 되지. 터렛 깔자. 터렛 깔아.
このバカ騒ぎを取り仕切ってる奴の頭をいただいてやる。
뭐야 이거 뭐야? 얘네들이야?
全員耳が聞こえないのか。
ボスはどこだ。
잠깐, 잠깐, 잠깐. 얘 너무 무서운데? 얘도 무서운데?
シナーの領地にギャングを送り込んでただで済むと思ったのか。
그렇지, 야, 파워아머는 좀 선 넘었지.
この場でお前の心臓を切り裂
내 말 똑똑히 들어라. 이 땅 우리 거야. 지금 등 돌리고 어떤 돌무더기에서 있다 왔는지 모르겠지만 당장 돌아가. 꺼져.
よく聞いて。
<laughs> 귀여워.
この土地は我々のものよ。
귀여워.
回れ右して、岩の下にあるねぐらにでも帰りなさい。今、すぐに。
いい態度じゃないか。
아이씨.
殺せ。
아이씨. <laughs> 살려줘. 살려줘요. 살려줘요.
最高だね。
よくやったボス。
아니, 나 아무것도 한 거 없는데? <laughs> 나 아무것도 한 거 없어, 얘들아.
<laughs> あれで思い知ったはず。
あれで思い知ったはず。
うん。騒ぎがあったと聞いたが、今回も何もなかったか？驚くことじゃないが。
何？対処できると思わなかったとでも？
いや、そうじゃない。根性のある総支配人がいるのに、 まだ慣れてないだけ。
나 지금 굉장히 기분이 나빠.
前哨基地への食料提供についてもっと教えてほしい。
もちろん、誰も土を掘るために来てるわけじゃな いから、普 通なら 近くの居住地を説得して、前哨基地に 食料を提 供させてるところだ。
농사를 하려고 레이더가 되지 않은 만큼 복토 갱들을 위해 충분한 정착지들이 물자를 보내도록 설득해야 해. 아, 진짜 개같네 진짜.
でも今回 はそれが選択肢になかった。
너 전초기지에 가 있어라.
基地に向かってほしい。
わかった。
居住者の何人かに。
ああ、どのギャングと。
うん。
오퍼레이터.
オペレーターズ。
決まりだ。さあ。
아, 이러면은 원래 정착민들이 살고 있는 정착지를 때리는 거네요. 이러면은 오벨랜드역. 오벨랜드역이 그래도 그나마 좀 가까워. 여기로 갑시다.
あれは。
아래와.
よし。それでうまくいくだろ
쟤한테 말 걸어보죠. 쟤한테 말 걸면은 나 여기 밭일하러 온 거 아니다라고.
こんなつまらない泥いじりをする約束はしてないわ。
아, 맞네. 딱 저 말하네.
ちゃんと育っているみたい。
여기도 밭일하려고 여기 온 거 아니라고 얘기하네요.
う。
아,
いいところじゃないか。悪人のギャングにぴったりだ。
레이더 전초기지를 세우세요.
あんたが優れていないなら。
아, 나 오버보스라고 임마. 아니, 쫄따구가 왜 이렇게 말이 뻔세가 예쁘다 참. 야, 여기서부터 어떻게 되냐. 진짜 여기서부터는 미지의 영역이거든. 보면은 레이더 전초기지를 세우세요라고 돼 있잖아요. 어? 레이더 전초기지 3개가, 그러니까 주민들 약탈해가지고 거기다가 기지 세우면 그게 전초기지 아닌가?
그 마을이겠지? 일단은 오벨랜드 역으로 가야 돼요. 우리 쫄따구도 보내면 안 되나? 아, 왜 이렇게, 응? 나 오버보스 맞나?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야? 거의 다 왔어. 오벨랜드 생각보다 근데 루트가 위험하지 않다. 내 노예들아! 돈을 내놔라! 곡물을 내놔! 어이, 거기 언니! 너희들 이제 내 거야.
あ なたの危険な一面を見た。ここにいる目的が私じゃないことを祈る わ。
순순히 너희 몸을 내놔.
こんにちは。
私に何をさせたいの？
너의 모든 것. 난 여기 제안을 하러 왔어. 이곳은 이제부터 나와 누카월드에 있는 내 친구들에게 병뚜껑, 식량, 혹은 너가 가진 모든 것을 제공해야 할 거야. 그 대가로 우린 널 귀찮게, 아니지. 다 귀찮게 해야지 이제.
取引したいの。食料、持ち物全部我々に渡してもらうわ。
우와, 당돌해.
悪いけどお断りね。
당돌한 여자야. 마음에 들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얘 죽이기 좀 아까운데? 일이 어려워지길 원해? 좋아, 한번 고통스럽게 해보자고.
荒っぽいやり方の方がいいの？
冗談でしょ。
조단자 나이요. 아이고, 조단자. 아, 언니 왜 이렇게 잘 싸워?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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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언니 좀 죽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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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오버보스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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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언니 너무 세! 언니 너무 세!
ると思ったか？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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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 아니, 나처럼 특수공격기 없어? 나는 왜 없어? 아이씨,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아이, 아, 아, 야, 타이밍이 씨,
逃げるなよ。いいな。
아, 아이씨, 야, 너 진짜, 나 안 봐준다, 나 안 봐준다, 안 봐준다, 안 봐준다, 안 봐준다, 안 봐준다, 얘.
自分がまいた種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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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이렇게 안 죽어? 아, 아이씨, 아, 아, 죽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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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해, 신해, 아, 아, 포터, 아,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 나 지금, 나 부상당했어, 부상. 나 부상자, 부상자.
たくさんの血が。
죽어! 응? <laughs> 나 오버보스인데? 이상하다. 나 오버보스인데. 아이씨.
見たわ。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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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 실패. 아, 죽이면 안 돼요. 아, 이상하다. 나 풀무장했는데. 너희 수확물 내 거야.
なあ、ボス、何をすればいい？
너희 수확물 다 내 거야. 내놔. 잠깐만.
ねえ、あなた。
네! 아나타!
誰、私に 何をさせたいの？
머리에, 어? 총알구멍 나기 싫으면은 돈 내놔!
取引したいの。
いい取引を。
아이씨! 처음부터 이렇게, 어? 기고 들어오면 안 되는데.
我々に物資を提供すれば、それなりのお礼はする。
金を払ってくれるのか？ああ、わかった。
아, 오버보스의 위험이, 아, 500, 씨발!
協力で きると思う。みんなあるわ。悪い知らせよ。
아, 500골, 아, 씨. 내 돈! 내가 너희들 봐줬다. 내가 너희들 봐줬다.